반갑습니다. 스돈남입니다. 오늘은 축구 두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10월 1일 1시에 열리는 대결이며 세리에 A 베네벤토 대 인터밀란의 대결, 우디네세 대 스페치아의 대결입니다. 베네벤토와 인터밀란의 대결, 베네벤토의 경우 올 시즌 개막전에서 1승을 거뒀고 인테르 또한 1승을 거뒀습니다. 무엇보다도 베네벤토는 지난 시즌 승격을 해서 올 시즌 올라왔으며 기분 좋게 시즌 개막전에서 삼프도리아를 상대로 3대2로 승리했습니다. 반면 인테르의 경우 피오렌티나와 엄청난 화력전을 선보이며 4대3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최근 베네벤토는 홈 9경기에서 5승 3무 1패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9입니다. 반대로 인테르의 경우 원정 9경기에서 성적이 4승 3무 2패인데 득실점 마진이 플러스 7일 정도로 원정에서의 경기력 또한 큰 기복이 없이 꾸준하게 잘해주고 있는 팀입니다. 양팀의 상대 전적에 있어서 사실 전력상으로도 인테르가 앞서긴 하나 전적으로도 현재 인테르가 3연승 중이며 만날 때마다 인테르가 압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도 세리에에서 현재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인테르의 발걸음을 막기엔 베네벤토는 쉽지 않습니다. 인테르의 압승을 예상합니다. 우디네세와 스페치아의 대결입니다. 양팀 모두 개막전에서 1패를 했는데 우디네세는 헬라스 베로나를 상대로 0대1 패배, 스페치아 칼치오의 경우 사수올로를 상대로 1대4 패배를 당했습니다. 양팀의 최근 5경기 흐름으로는 우디네세는 3승 2패, 스페치아의 경우 1승 2무 2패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최근 우디네세는 홈 9경기에서 1승 4무 4패로 좋지 않으며 또한 홈 9경기에서 득실점 마진은 마이너스 5 정도입니다. 반대로 스페치아의 경우 원정 10경기에서 5승 2무 3패로 나쁘진 않으나 이 득실점 마진에서는 플러스 3일 정도로 다소 애매모호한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간의 경기 사실 큰 차이는 없으나 우디네세의 경우 홈에서의 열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이 스페치아의 경우 원정에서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유하고 있으나 이것은 세리에 B 때의 성적입니다. 사실상 이 경기는 세리에 A 매치이며 1부 리그 매칭비입니다. 사실 우디네세가 흐름은 좋지 않더라도 2부에서 승격해온 스페치아를 상대로는 압도적인 경기를 보일 것이라 예상되고 있으며 실제로 개막전에서 헬라스를 상대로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던 것도 해소할 것이라 봅니다. 우디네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